핑클 감사합니다.
그렇죠?
언제 봐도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핑클의 영원한 사랑이었습니다.
네, 가볼 만한 콘서트 소식 전해드릴게요. 이승환 씨의 콘서트가 유월 십구일 바로 오늘 있고요.
네, 천재소녀에서 어엿한 아티스트로 변신한 첼리스트 장한나 씨의 리사이틀이 유월 이십일과 칠월 사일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박기영 씨의 콘서트는 칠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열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주 생방송 음악 캠프는 어, 상반기 결산 특집으로 다섯 시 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꾸며드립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가수분들이 많이 나오시죠?
네, 그럼요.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해하시는 에이치오티와 젝스키스 등 가요계의 톱스타들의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양파 씨의 컴백 무대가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자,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예.
아슬아슬하게, 아찔하게, 아, 예.
하늘하늘하게 촉촉하게. 어, 너무너무 춤 잘 추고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노래 잘하는
엄정화 씨의 컴백 무대 함께 하시면서 오늘 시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